안녕하세요, GD입니다. 자, 연휴 마지막 일요일인데 여러분들께 어떤 얘기를 할까 굉장히 고민이 많았습니다. 근데 제일 좋은 건 뭐죠? 여러분들께 돈이 되는 얘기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. 그쵸? 그것도 특히 우리가 갖고 있는 도지 관련된 내용들. 그런데 도지만을 고집할 필요는 있냐 이거죠. 어차피 돈을 벌면은 방법론의 차이인 거지. 물론 도지 1달러 간다는 거에 대한 믿음 저 당연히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기간 동안 한 2년 동안 계속해서 저도 홀더의 한 사람으로서 지속이 되고 있지만, 오늘은요, 일요일 특집이라고 할까요? 이 도지 말고도 우리가 지금 손실 계좌가 얼마나 심각합니까? 그쵸? 그 손실된 계좌를 완벽하게 치유해 줄 수 있는 그런 매매 전략을 여러분들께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되셨으면 바로 영상 들어가 볼 거고요. 오늘 총 두 가지를 말씀드릴 거예요. 자, 첫 번째는 8월달 밈코인으로 인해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얘기를 좀 할 거고요. 그 폭등은 21,000%짜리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아는 사람은 다 아는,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명품 매매 전략이 있습니다. 99.999%의 승률을 나오고 있는 바로 그 매매 전략, 이 두 가지를 집중적으로 얘기를 일요일 특집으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혹시 이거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하기가 좀 시간이 좀 모자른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왼쪽에 보이시죠? 예, 강력한 리포트 다 만들어놨어요. 이렇게 얼마나 이쁘게 만들어놨습니까? 요게 총 4장으로 되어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21,000%짜리 밈코인 요거 관련하게 요거 먼저 보여드리는 겁니다. 이거 그대로 먼저 요약본 제가 먼저 드릴 거예요. 이 안에 다 들어가 있거든요. 예, 이거 먼저 보고 나중에 제 영상 나중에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요. 자, 8483에 제 개인전화 말씀드립니다. 156번으로 4번 또는 GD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머지 분들은 그래도 주말이라서 여유가 좀 있는 걸로 알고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내가 이 화면을 한 번 정도는 보신 분 혹시 계신가요? 되게 막 뭐 화려하고 멋있죠? 근데 자세히 보면 조금 뜯어볼까요? 여기 도지가 그려져 있네. 왜 이상한 아저씨가 쇼킹하고 있죠? 자, 여기 이 친구 누굽니까? 페페죠? 페페가 지금 오줌 갈겨대고 있습니다. 이게 무슨 의미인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이거 뭐죠? 야, 질러 삽시다 이겁니다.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코인으로 등장한 페페. 페페는 애니메이션 캐릭터죠? 이 친구가 3일 만에 21,000%가 폭등이 됐어요. 21배가 나갔다는 거예요. 그러면 내가 1,000만 원을 페페를 갖고 있었다면 어떻게 됐죠?
바로 2억 1천만 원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나는 여행을 맨날 괌이라든지 뭐 필리핀이라든지 이런데 세부 이런데 갔다 왔다면 2억 1천만 원이 된다 그러면 일단 차 바꾸고 집도 일정 정도 좀 바꿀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여행은 어디로? 몰디브로 가는 거죠. 아니면 유럽, 이태리 일주를 하는 겁니다. 이렇게 삶의 질이 완벽하게 바뀌는 것이 바로 이러한 급등이 나오는 밈코인인데, 지금 월스트리트에서 이 밈코인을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그 작업된 자금이 벌써 1,000만 불이 넘어갔어요. 한화로 약 1,300억이 넘어갔다는 겁니다. 1,300억의 월스트리트 자금이 벌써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. 엄청난 펀딩인 거죠, 여러분들. 주식 펀드 가입했는데 내 펀드가 1,300억짜리 펀드다? 이거는 메이저급입니다. 완벽하게. 그쵸? 왜 이게 가능하냐? 월스트리트의 월가 사람들이 집어넣고 있기 때문이죠. 월가 사람들이 누구죠? 자, 이분들이에요. 조금 확대해 보겠습니다. 왼쪽에 보이시죠? 조금 줄여요? 조금 줄일까요? 너무 확대했나? 자, <laughs> 블랙록, 그쵸? 찰스 슈왑, 피델리티, 시티, 골드만삭스, JP모건 체이스, 이러한 월가 사람들이 지금 뭐 하고 있다는 거죠? 예, EDX 마켓을 통해 가지고 지금 암호화폐 하고 있습니다. 대단한 거죠? 그래서 월가 사람들이 이 EDX 마켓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을 마구마구 사고 있죠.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그 리스트 다 드렸잖아요. 여기 8가지. 혹시 이거 안 받으셨나요? 이거 받으셔야 되는데. EDX 마켓에 지금 상장되어 있는 8가지 지금 코인입니다. 이거 참고로 보안 문서기 때문에 예, 죄송해요. 하지만 뭐 저한테 이거 다 드린 것 같은데. 아무튼 이 8개는 무조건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. 얘는 밈코인은 아니에요. 일반 코인입니다. 아주 좋은 코인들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코인은 반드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죠. 왜? 월가의 자금이 쏟아져 붙기 때문에 이거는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. 최근에 월가 사람들이 지금 들어오면서 비트코인 랠리 보이는 거 다 알 것입니다. 비트코인 다음에 얘네들이 올라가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상단에 개인 번호 보이시죠? 예, 4번 보내주시면 이 리스트 바로 드릴 거고요. 그래서 결국에는 서머, 2023년도 서머 때 크레이지 슈팅이 나올 것을 일단 판단이 되는 거고요. 상장을 해서 폭등할 수밖에 없는 코인의 종류, 구매할 수 있는 방법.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은 안내는 뭐냐? 내 계좌에 이 밈코인을 넣어 놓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참고로 밈코인은 되게 싸요. 그쵸? 매우 쌉니다. 뭐 많아지 1원, 2원밖에 안 해요. 근데 이런 것들이 1,000원이 되는 거예요. 이게 잭팟인 거죠. 그래서 방법까지 다 말씀드리고 있다는 게 이게 첫 번째 제가 여러분들에게 일요일날 드릴 수 있는 전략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전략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99.999% 승리할 수밖에 없는, 안다는 사람들은 다 아는 명품 매매 전략 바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그것은 김프가입니다.
이것도 다 아실 것 같은데. 자, 간단해요. 매매 전략은 매우 간단합니다. 매매하는 게 아니에요. 업비트와 비트켓 USDT 마켓이 두 개가 있어요. 참고로 마켓은 되게 다양하죠. 근데 보통은 업비트 사용하시니까 업비트에 내가 웨이브, 비트토렌트, 바뀌었네. 아, 얘 지금 매매해야겠다. 그죠? 비트토렌트라는 종목을 내가 갖고 있어요. 그리고 나서 이거 딱 옵니다. 여기 지금 급등 알림까지 떴죠. 지금 알림까지 떴습니다. 오늘 밤 지나가고 있는데 내가 업비트의 비트토렌트를요, 그냥 비트겟으로 옮기기만 하면 돼요. 그러면 얼마? 13.9% 이게 계속 바뀌니까 14%라고 하죠. 그냥 약 14%. 14% 프리미엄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. 무슨 얘기냐? 내가 업비트에 비트토렌트를 1,000만 원씩을 갖고 있어요. 이걸 그대로 옮기기만 하는 거예요. 매매하는 게 아니에요. 옮기기만 하면 비트겟 USDT 마켓을 옮기기만 하면 1,140만 원을 그냥 140만 원 그냥 생기는 겁니다. 왜냐하면 왜 이게 가능하냐면 업비트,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 시장을 김치라고 하는데 김치 시장에 되어 있는 프리미엄이에요. 이게 그 프리미엄을 비트겟에서 인정을 해주는 겁니다. 140만 원 그대로 되는 겁니다. 지금 사라졌죠. 그러니까 이게 순식간이에요. 되게 빠르게 움직이셔야 되거든요. 근데 아시는 분들은 다 아세요. 뭐 어렵지 않아요. 그냥 옮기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. 자, 이것에 대한 도움 제가 또 드리고 있습니다. 8483-1556번, 네, 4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승리할 수밖에 없는 99.9%의 명품 매매가 아니죠. 그냥 매매 전략으로 해야겠나? 옮기는 겁니다. 그냥 이거를 다 도움을 드리겠습니다. 아시는 분들은 다 하시잖아요. 그냥 개인적으로 다 하세요. 다 아시는 분들은요. 근데 혹시 나는 실수하기 싫다 이거죠. 실수하기 싫고 좀 빠르게 이걸 좀 아까 지금 비트코인 올라갔다 지금 들어갔는데 이렇게 비트토렌트 같은 거 제대로 좀 잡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예, 상단에 저 전화번호 남기셔가지고 저랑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일요일이고요. 나머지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